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래머 장점, 어, 근무 형태별, 제가 어저께 장점이 근무 형태가 어, 다양하다고 일 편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거 보충 설명을 하는 근무 형태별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이거는 사실 프로그래머 장점이라고 카테고리를 짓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연속성이 있으니까 일단은 뭐 적다 보니까 되게 많아졌어요. 이거는 댓글로 잘 안 보이시면 댓글로 달아놓을게요. 일단 정규직, 어, 정규직은 안정적이고 대출이 잘 된다. 예, 이게 되게 장점이고, 어, 하지만 월급이 뻔하다. 내가 졸라 열심히 해도, 어, 연봉 상승폭이, 어, 그냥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대략 그냥 올릴 수 있는 폭이 대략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사실 근데 협상을 잘하면 되긴 하는데, 회사에 예를 들어서 제가 막 천만 원 이상 오른 사람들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저도 이렇게 올려보기도 했고, 그런 입장에서 느껴보면 이게 어떤 크리티컬한 사안이 그 회사에 있을 때 어, 내부에 있는 개발자들이 다 나간 거야. 어, 그럴 때 이제 연봉이 팍 오르는 것 같아요, 보통은. 그래서 보통 이제 팀노바 같은 경우도 이번에 연봉을 또 전체 기준을 오백을 올렸거든요. 원래 저희가 초봉이 삼천 시작이었다 삼천오백 되고, 삼천오백 시작이었다가 사천이 됐거든요, 초봉이. 그러니까 처음 들어오는 신입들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올리면서 기존에 있던 어떤 강사들이나 어떤 개발자들도 올려줬어요. 오백씩 그 기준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연봉이 한 사천대에 이제 회사가 됐는데, 근데 그런, 그렇게 된 이유가 이제 어떤, 어, 위기를 같이 극복을 해보자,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그리고 변화의 흐름에서 어차피 사천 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변화의 흐름에서, 어, 좀 더 줘서 또 힘 더, 힘 좀 내보자, 뭐 우리가 매출을 더 안정시켜보자, 이런 의미, 의도가 있었거든요, 제가 올릴 때도. 근데 이제, 어, 일반 회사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 제품이 있고 그 제품에서 그 개발자들이 나가게 되면 그 기존에 그거를 떠맡을 수 있는 개발자들 입장에서 부담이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 그 개발자 연봉을 높여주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제 윈윈하는 거죠. 이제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어떤 지금 당장 이 담당자들을 올려줌으로써 어느 정도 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고, 제품을 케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그런 걸 제외하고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회사에서 꾸준히 어떤 평가를 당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당한다기보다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어느 정도는 평가가 있어야 뭐 연봉 협상을 하던지 하니까. 근데 그런 거에 익숙하시면 괜찮죠.
안정적이에요. 그래도 비교적. 비교적 그렇게 막 정규직 막 이렇게 강압적으로 자르는 경우는 거의 없고 법적으로도 힘들고요. 그래서 좀 그래서 오르는 폭이 좀 애매하다. 그리고 이제 연차가 여기서 부연 설명하면 연차가 뭐 사십 대, 뭐 오십 대가 됐을 때는 조금 불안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걸 저는 그렇게 많이 추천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조건이 괜찮으면은 오래 있어도 되는데 어, 어느 정도는 좀 변화를 주실 필요가 있다. 특히나 한 플랫폼에 갇혀 있는 건 저는 좀 반대하거든요. 대표에 따라서 삶의 질이 좀 케바케예요. 그래서 어, 대표 마인드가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씨티오 마인드, 어떤 그 이사진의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좀 이렇게 회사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어, 취업 컨설팅을 제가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회사들을 봤습니다. 근데 그 회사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자기네 회사가 되게 좋은 줄 알아. 근데 알고 보면은 사실 그 객관적으로 좋은 회사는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교를 다 해보면 어 진짜 좋은 회사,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취업을 매번 시키고 매번 회사에 대한 어떤 reporting을 하기 때문에 분석을 합니다. 이 회사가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제가, 제가 이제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회사가 삼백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뭐 프로젝트 가든 뭐 면접을 가든 뭐 아니면 거기서 같이 일을 하든 뭐 프리랜서로 뭐 몇 개 뭐 일을 좀 해주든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보면 회사는 다 똑같지 않아요. 회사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회사들의 문화나 그런 걸 보려면 이제 대표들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대표에 따라서 어, 꽤 괜찮은 회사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이 이렇게 되는데, 어, 그, 어, 어쨌든 간에 이제 대표에 따라 삶의 질이 진짜 달라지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거 꼼꼼히 대표의 철학이라든지 그런 거 물어보실 수 있으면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기업을 키워낸 초기 개발자인 경우는 보상이 많을 때도 존재한다. 이거는 아까 말한 그, 그 개발자가 없으면 왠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경우. 그러니까 본인이 되게 잘하고 회사의 기여도가 높으면 그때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정규직은 저는 좀 안 맞았던 게 이제 출퇴근 시간이 뭐 주 오 일 이렇게 꾸준히 가야 되는데 제가 막 잠, 잠자는 시간이 뭐, 뭐 이렇게 <coughs> 잠자는 시간이 뭐, 뭐 이렇게 새벽 막 다섯 시, 막 여섯 시 아침 이렇게 해 뜨면 자고 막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오후 막 두세 시 일어나가지고 일하는, 일하고 막 놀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좀 안 맞았어요, 저는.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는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은 그래도 가야 되는 게 정규직이라서 뭐 그런 점은 있죠. 안정적, 안정성의 장점은 있고, 비정규직, 비정규직은 일단은 출근형, 출근형, 비정규직이 이제 이렇게 다음 장도 있습니다. 어, 출근형은 프로젝트는 의외로 많다. 얼마 받느냐가 중요하고 대출이나 신용 관련 문제에 있어서 그다지 좋지 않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coughs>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진짜 엄청 많아요. 정-, 공공기관 프로젝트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경력자를 원하니까 만약에 이거를 꿈꾸신다면 출근형 프리랜서를 꿈꾸신다면 어, 공공기관을 하시는 게 좋은데, 페이가 정규직보다 센데 문제는 정규직은 사대보험이나 이런 게 막 되고 나중에 뭐 연금이나 이런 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프리랜서는 그게 어느 정도는 선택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자기가 막 국민연금 같은 거 뭐 원하지 않으면 사실 뭐 안 내는 방법도 있어요. 어쨌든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에 있어서 프로젝트가 계속 와요. 막 이렇게 메일로 그걸 보내주는 분들도 있고, 진짜 많아요. 이렇게 이런 어떤 이렇게 누군가를 뽑기는 애매한데 막 약간 이렇게 프로젝트가 되게 많아요. 특히나 정부 프로젝트는 공무원 개발자 양성한다고 예전에 말이 많았잖아요. 그러다가 무산됐잖아요. <coughs> 그 정도로 이제 어떤 그 이제 정부가 그만큼 책임을 떠안기 싫다는 거죠. 공무원 개발자 뽑았는데 그 사람이 일 못해가지고 문제 생기면은 막 클레임 엄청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 이거를 다 외주로 준다는 거죠. 그래서 책임 회피를 외주 업체로 해서 그 회사를 잘라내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대전에 가면은 정부청사 거기 근처에 가면은 그 근처에 공공기관 프로젝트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회사들이 꽤 있어요. 그럼 거기는 또 이제 정부 프로젝트라 일도 그냥 영업 정부랑 연만 다 했으면은 따박따박 일이 잘 나오니까 어, 또 막 거기도 막 페이나 뭐 이런 거 괜찮은 경우 있어요. 기계간 팀장 예전에 거기서 스카우트 한다고 되게 좋은 조건 <laughs> 얘기하는 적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라 그랬지. 아무튼 <laughs> 그때 되게 예전 얘긴데, 어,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들에서 이제 단기로 이제 사람을 이제 채용을 하고 뭐 육 개월, 육 개월, 뭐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이렇게 계약직으로 하는데, 어, 일이 꾸준히 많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사십 대 돼서도 할만한데, 근데 매번 면접을 보는 것처럼 새로운 프로젝트에 들어가야 되니까 누구 마음에 들어야 된다는 단점은 있을 수 있겠네. 오십 대 개발자인데도 뭐 매번 이제 좀 이렇게 뒷짐지고 좀 이렇게 어깨에 힘 좀 주고 살고 싶은데 오십 대인데 너무 올드해 보여서 만약에 그 사람들이 같이 일하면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근데 약간 이쪽은 좀 상대적으로 덜 까다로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개발 경력 좀 오래되신 분들 보면 프리 쪽에서 오래 계신 분들이 꽤 계세요. 꽤 계세요. 음. 그래서 어쨌든 어, 비교적 덜 까다로운데 경력자인 경우가 좋다. 왜냐하면 이런, 이런 프로젝트는 몇 년 차에 얼마 임금이 보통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정부 프로젝트는 좀 그런 게 좀 있어서 단가를 얼마 주겠다라고 픽스가 되어 있는데 그게 꽤 큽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정규직에 비해서. 근데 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아이티 업계에서 임금 자체를 막 이렇게 딱딱딱딱 어쩌, 어떤 때는 얼마 얼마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건 제가 이제 장점에서 다, 다음 챕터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케바케 임금이라는 주제로.
아무튼 그래서 연차가 좀 중요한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 연식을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대충대충 그냥 관리하는데, 이제 이런 정부 프로젝트나 대기업 프로젝트나 이런 큰 프로젝트에서 프리랜서로 나중에 뛸 생각이 있으시면 경력을 하나하나 좀 관리를 잘 하셔서 잘 기입을 해 놓으셔야 돼요. <laughs> 어디다 기입하는지 정확히, 아, 그 쓰는 게, 쓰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어, 어느 기업에서 개발자로 몇 년 일했다 이렇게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막 정부에서 인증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몇 급이다 몇 급이다 해가지고 막 되게 저는 의미 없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잘 관리하시면 연차가 높아지면, 저는 그런 사람들 없어요. 완전 양아치들도 봤는데 개발 존나 못해 이 사람. 존나 못하는데 그냥 개발 업계에서 이십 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는 정부 프로젝트 되게 크게 받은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개발 안 하고 일부만, 일부만 개발자 신규, 신규 채용하는 일부 애들한테 걔가 만들고, 이 사람은 그 중간에 커미션만 받고 회사에서 그 중간에 커미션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천만 원짜리 프로젝트가 있으면, 아, 이 사람이 뭐 이십 년 차인데 개발 존나 못해. 근데 경력이 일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십, 이십 년 차 만약에 연봉이 예를 들어서 뭐 월급이 막 천만 원을 칩시다. 그러면은 한 이백에 비슷한 일을 할 수 있는 애를 고용을 해. 그럼 팔백 남죠. 그럼 업체가 사백 먹고 이 사람한테 사백 주고 이렇게 이렇게 쇼 붙이는 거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정부 프로젝트나 이쪽이 검토가 되게 허술해요. 그리고 객관적인 경력밖에 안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거를 그렇게 막 좀 마냥 좋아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어, 그 반대 입장에서는 개꿀이다. 근데 그런 꿀을 빠시는 분들이 있긴 있죠. 근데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건 개발자로 말하기 힘들죠. 그리고 극소수예요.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뭐 인생 로또 같이 살면 안 되잖아요. 안정적으로 살아야 되잖아. 어, 그 다음에 근무지 자율 형태. 어, 이거는 제가 제일 많이 했던 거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인데, 어, 여기는 야생이에요. 제가 이거를 염두에 두고 애들을 가르치는데, 어, 일 인 사업에 가까운데요. 부르는 게 값이에요. 장점은 일 인 사업에 비해서 세금이 좀 낮다라는 거고, 어, 왜 비정규직의 눈물처럼 약간 최, 최, 어떻게 보면 최약체일 수 있고 최강자들이 모여있는 곳일 수가 있는데, 약간 되게 개성이 강한 사람이 많아요. 막 이렇게 나, 나는 출근 안 해, 씨발, 막 이런 거, 이런 느낌? <laughs> 안 해, 나 그럴 거 안 할 거야. 막 이런, 이런 느낌. 저처럼 약간 좀 이렇게 약간 도라이 같은 애들이 좀 많이 하는 분야인데, 근데 어중이 떠중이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막 뭐지, 뭐 그냥 가면은 뭐 얘기 들어보면 별일이 다 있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종교 행사가 있는데 무슨 네팔 개발자를 쓴 거야. 근데 거기 그 영어도 서로 안 통하면서 영어를 이게 이 중간 관리자가 영어를 잘하면 모르겠는데 영어도 못해. 근데 막, 막 갑자기 며칠에 나한테 갑자기 급하게 의뢰가 온 거예요. 그래서 되게 비싸게 의뢰가 와서 얼마 만에 이거 끝내야 되는데 네팔 개발자가 잠수를 탔다는 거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종교 행사라서 일주일 동안 종교가 제일 중요하니까 <laughs> 갑자기 잠수를 탔다는 거야. 그래서 막 이런 일도 있고, 막 일이 고객이 진짜 막 케바케, 정말 고객이 막 미용실 하던 뭐 아줌마, 아줌마부터 해가지고 뭐 별의별 고객들이 다 있어요, 진짜. 그리고 일의 형태가 정말 다양해서 막 뭐 말도 안 되는 일도 되게 많았어. 막 그리고 고객들이, 고객들이 일반인들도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되게 짜증나요. 출근형 프리랜서는 보통 회사에 아예 연, 연줄이 다 있어도 되게 편해요. 상대할 사람들이 그런 사람인데 일반인들도 많고, 막 그런 일반인들이 그냥 외주 업체 그냥 구하다가 프리랜서 그냥 깨작깨작 그냥 비교 견적 해가지고 막 이런 느낌이 좀 강해서 약간 잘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고 막 되게 짜증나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저는 좀 그 와중에도 좀 그래도 수준 있는 회사랑 일을 좀 많이 했는데 캐-, 진짜, 진짜 시장이야, 시장. 시장 바닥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내가 참외를 천 원에 팔고 싶으면 천 원에 팔 수 있고 그런 식이라서 페이가 같은 일인데도 너무 달라요. 근데 대신에 고객들도 여기는 제일 위험해요. 그러니까 잘 만나면 고수들을 만나는데 진짜 보통 폭망이면 한도 끝도 없이 폭망이라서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막 프로젝트 두 번 세 번 다시 하고 고소하고 막 이런 거 진짜 많아. 그래서 저는 이 자-, 근무지 자율 형태 이런 거를 선택하신다면 제가 제일 많이 해본 입장에서 그걸 십 년 가까이 했으니까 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이거는 이쪽에 오실 때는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막 되게 자유롭고 막 디지털 노마드스럽고 뭔가 멋있고 이럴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렇고요. 우울하고요. 그리고 사람 만날 기회가 내가 사람을 인위적으로 만나는 환경을 만들지 않으면은 대화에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우울증 걸릴 뻔했어 진짜. 그래서 제가 그 팀노바 하기 전에 일 기 첫 번째 수료생 이제 지율이 받을 때도 사실은 제가 돈 벌라고 받은 게 아니고 그냥 내 그 제가 집에서 가르쳤거든요. 걔는 과외, 과외로 가르쳤는데 옆에 앉혀놓고 막 시킨 게 그냥 말, 말 상대가 필요해서 어 진짜 그 정도로 이게 되게 고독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사람들 만나봤자 뭐 어쩌다 한 번씩 만나는 건데 다들 직장인이고, 그러니까 어떤 기본적인 그 인간의 욕구 충족이 잘 안 된다. 그 어떤 말에, 말에, 말을 하고 싶어하는 그 본능 그거를 못한다. 저처럼 이제 투머치 토커들은 그런 게 없으면 우울해지거든요. <coughs> 어, 야생이에요, 야생. 그래서 이쪽은 어, 진짜 자신 없으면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혼돈을 즐길 줄 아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그쪽에서 자기가 잘하면은 돈을 버는 거고 못하면은 진짜 되게 불쌍해져요. 그래서 <coughs> 그리고 약간 그 일이요. 일이 <coughs> 들어올 때가 있고 안 들어올 때가 있고 막 그래서 약간 내가 지금 쉬고 있는 건지 백수인 건지 약간 그 경계가 되게 모호해요. 그리고 근무지랑 근무지랑 내가 자는 곳이 <coughs> 쉬는 곳이 한 곳에 있다 보니까 좀 되게 많이 좀 짜증나요. 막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막 추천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씨티오. 정규직에 속하나 계약직, 이건 회사마다 케바케이긴 하지만 초기부터 기업을 키워온 씨티오들 보통 잘 산다. 회사에 얼마나 기여해서 키워왔는지가 중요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어떤, 이제 정말, 정말 씨티오, 저는 중소기업 씨티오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일단은 그 회사에서 나의 색깔을 뚜렷하게 낼 수 있고요. 대기업 같은 경우는 사십오 세 정년퇴직이 막 <coughs> 농담으로 있을 정도로 사실 굉장히 이제 그런 게 되게 보편화돼 있잖아요. 좀 사십오 세 되면은 이제 눈치 보이고 이런 느낌인데, 어, 실제로 그 일반 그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능력 있는 그런 씨티오들, 그런 사람들은 그냥 <clears throat> 회사 초기부터 잘 키워온 씨티오들 막 오십 대 가까운데도 막 버티는 경우 많이 봤어요, 저는. 그래서 그 의외로 좀 그러면은 진짜 사장이랑 쇼부가 잘 맞고, 그리고 회사에 대해서 체계를 잘 잡고 막 해왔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고, 이제 근데 이제 회사를 키워온 씨티오냐 아니면은 회사를 어, 그러니까 중간에 내가 능력이 좋아서 이렇게 그 사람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아서 들어온 씨티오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어, 내가 회사를 키운 씨티오면은 그 <clears throat> 진짜 대표가 개쓰레기가 아니면 애지간하면은 같이 가죠. 그 아무래도 그 사람 때문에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여도를 인정하고, 어, 크게 서로 트러블이 없으면은 보통은 그렇게 해가지고 막 육십 대 가까운데도 막 잘, 거의 그 육십 대까지 잘 이렇게 돈 잘 버시고 가는 분도 꽤 봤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꽤 괜찮아요. 그렇게. 그리고 어느 정도 지분을 회사를 가지고 있을 경우가 더 많으니까 씨티오 같은 경우는. 예, 그런 경우도 특히나 초기 스타트업부터 했던 스타, 씨티오면 그런 경우가 많아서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되게 알짜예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인정받느냐가 되게 힘든, 힘들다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스카웃돼서 씨티오로 나중에 들어오는 이제 그런 씨티오는 조금 약간 더 냉정할 수 있어요. 왜냐면 계약직이라 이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거기서 회사만 잘 체계만 잘 잡고 초기, 그 초기 한 일, 이 년 정도의 사업 성과만 괜찮게 나오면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나이 들고서 지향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팀노바에서도 목표를 씨티, 그 씨티오로 그 잡는 거거든요. 해보니까 뭐 기업 망해본 적도 있고 저도 막 별의별 경험이 있는데 음, 해보니까 그래도 잘만 풀리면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어쩌다 보니까 대표가 돼 있는데 원래 저는 씨티오 감성이 더 강하거든요. 약간 좀 어떤 지금 팀노바에서도 약간 교육 그런 거 커리큘럼을 만들고 막 그 기술적인 거 막 다루고 아직도 이런 게 훨씬 재밌는데 어, 대표를 하다 보면은 이제 뭐 금전적인 거나 뭐 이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되더라고요. 뭐 마케팅적인 것까지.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이렇게 살짝 아쉽긴 한데 씨티오 때가 좀 깔끔했던 것 같아요. 딱 기술만 딱 집중할 수 있고 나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좀 불안하다. 계약직이니까 역시. <clears throat> 혼돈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챕터. 어, 원격 디지털 노마드. 근무지가 자유롭고 좋지만 페이가 출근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다. 정규직으로 다니는 경우면 몰라도 프리랜서라면 많이 힘들 것이다. 인맥이 꽤 있어야 일 소개받기 좋다. 음, 아, 이게, 이게 되게 웃긴 게, 사실 여러분들이 누군가 스카우트 하는데 원격으로 여기 <clears throat> 같이 일하는데 아무리 프리랜서라도 그런 거 있잖아. 얘가 되게 불안한 인력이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아는 사람 통해서 소개받아서 그 사람 괜찮다라는 그 보증을 받거나 막 이래가지고 같이 일을 하는 거지. 여러분 프로젝트 중요한데 그거를 어, 그 저기서 집에서 깨작대거나 아니면 지금 발리에서 서, 웹서핑 하, 아, 웹서핑 아니고 <laughs> 진짜 서핑이죠. 윈드서핑 뭐 이런 거 하다가 갑자기 어, 이거를 하겠다 뭐 이런 사람들 오면은 사실 좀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얼굴이라도 보고 싶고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좀. 그래서 실제로 가면은 저는 미팅하는 프리랜서였는데 아까 어떤 집에서 일하는 일, 일하고 이런 프리랜서지만 미, 미팅을 그 기부, 그 베이스에 깔고 하는 그런 프리랜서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럴 때는 미팅을 하면 되는데 디지털 노마드는 원격으로 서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니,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런, 그런 여러 가지 면 때문에 사실 인맥이 좀 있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원격 근무인데 이제 정규직이다 이러면은 <clears throat> 걔네도 약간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의 개념이 있어요. 원격이라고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막 존나 논 다음에 그냥 막 존나 막 잘 살고 그냥 놀기 싫으면 막, 아, 가-, 일하기 싫으면 막 일하기 싫으면 막 안 놀, 안 해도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농땡이 존나 피고 막 이런 게 아니고 결국에는 아웃풋 딱 보고 어느 순간 해고 통보를 할 거예요. 미안한데 우리 여기까지예요. 이렇게 분명히 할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회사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뭔가 디지털 노마드에 대한 이렇게 그런 게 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막 내가 지금 인도에서 갠지스강을, 갠지스강을 바라보면서 짜이티를 한 잔 딱 마시면서 딱 거기서 코딩을 하면은 뭔가 막 될 것 같잖아. 근데 그거는 이제, 어, 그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고, 실제로 거기서 인터넷이 될지 안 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장애 상황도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집에서 디-, 굳이 원격 근무를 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건 되게 위험해요. 제가 일 인으로 오래 하-, 하다 보니까 이게 정서가 되게 우울해지고 어두워지고 일하는 시간과 쉬는 시간의 경계가 모호해집니다. 그래서, 어, 사실 저는 이제 그 미팅을 하는 원격 근무자였죠. 정확히 <laughs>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면에 있어서 저는 초보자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이거에 대한 동경을 가-, 가지시려면 기존에 혼자서 충분히 자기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잘하면은 높은 연봉 받고 원격이 가능하겠지만 실력 대비는 아무래도 출근한 사람에 비해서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보죠. 여러분들이 채용한다고 생각해보면 너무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얘는 출근을 못해. 그러면 한 월급의 칠십 퍼센트만 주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솔직히. 그래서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구글의 경우는 구글 본사랑 한국 구글 코리아랑 시간 문제로 원격 미팅을 하면 구글 본사에서 이제 퇴근을 한 어떤 그 담당자가 새벽 네 시까지 기다렸다가 잠깐 잤다가 일어나서 한국에 있는 개발자들이랑 막 소통을 하는 경우도 있대요.
막 이런 게 사례가 이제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원격 근무지 서로 이제 전 세계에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생길 수 있는 문제들, 그런 거 있어도 굉장히 불편해지고 삶의 질이 되게 나빠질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이상적이고 아름답고 긍정적인 마인드로만 이걸 계산을 하시면 나중에 엄청 후회할 수 있다. 어떤 직업을 선택을 했을 때는 그 다음에 리스크도 항상 계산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학생들한테 굉장히 강조하는 것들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너무 세상을 아름답게만 보지 말라고. 음. 그 다음에 일 인 사업, 프리랜서. 이거는 프리랜서 플러스 알파인데 약간 프리랜서에 비해 세금이 더 많이 나가요. 똑같아요. 혼자 일, 일 인, 일 인 프리랜서인데 프리랜서 똑같아. 근데 세금이 더 많이 나가요. 세금이 뭐 많이 나가고 되게 뭔가 신경 써야 될 게 존나 많아. 그래서 막 뭐지 뭐 아무튼 막 이것저것 막 뛰어다녀야 되고 막 뭐, 뭐라 해야 되지? 돈이 훨씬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매출이 더 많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일 인 프리랜서보다는 일 인 사업가가 <clears throat> 개인 사업자 같이 개인, 개인 사업자가 상대적으로 더 괜찮죠. 근데 왜냐면 또 안정적으로 보여요. 여러분들이 보세요. 그냥 프리랜서는 약간 막 먹튀하는 경우 존나 많고 존나 도망가고, 아까 제가 있던 <laughs> 업계에서는 진짜 먹튀하고 도망가고 막 미국으로 도망가고 막 별짓 다 했었어. <laughs> 진짜 인생이 왜 이렇게 나는 기구한지. 근데 전 이런 걸 좀 재밌어 해요. 그래서 좀 다행인데, 그, 아, 만약 나는 안정적인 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정서적으로 그런 게 좋은 사람이야, 그러면은 분명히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어, 어쨌든. 그래서 일 인 사업은 그런 거에 비해서는 사업체를 내고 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게 이미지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도 더 많은 리스크를 떠안는 만큼 더 많은 책임감이 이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프리랜서들이 프리랜서 하다가, 그리고 이제 신용도 같은 게 좀 높아요. 그래서 은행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거랑 똑같은 것처럼 신용도 높게 봅니다. 근데 이제 초, 초기 사업자들한테 그렇게 보지 않고 이제 좀 이제 지난 거야. 연식이 좀 지난 거지. 연식이 좀 지나서 이제 <clears throat> 한 뭐 한 이 년 삼 년 이렇게 뭐 했다. 그러면은 이제 대출도 그래도 꽤 잘 나와요. 신용대출도 꽤 나오고, 제가 해보, 해봤잖아요. 전 다 해봤어요. 거의 여기 있는 거 다 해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용대출이 더 괜찮고, 프리랜서 때는 아예 신용대출 거의 안 나왔는데 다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내가 하기에 따라서 벌긴 하는데 문제는 세금의 비율도 높아져요. 그래서 이게 세금이 이제 소득세 구간이 딱 있는데 뭐 연 팔천 이상을 벌면은 사실은 법인으로 전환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제 세금의 비율이 확 높아집니다. 그래서 고소득자들한테는 일 인 사업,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죠. 개인 사업자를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 이제 법인. 법인. 일단 개인 사업자보다는 더 높은 그런 어떤 신용도를 가지죠. 근데 법인도 이번에 저희가 해보고 느낀 게, 예전에도 뭐 한번 해봤지만 그 어떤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법인, 초기 법인에 대해서는 그렇게 은행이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대표 본인의 신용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근데 신용도가 꽤 높은 편이고 대출, 대출을 거의 안 하죠. 안 하기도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아무튼 뭐 이렇게 신용도 깎일 일이 없어서 사실 일 등급인데, 어, 어, 왜냐면 프리랜서 때부터 이제 뭔가 이렇게 불안함, 저는 약간 카오스적인 그런 게 약간 항상 있어가지고 뭐 그런 면에서 항상 관리를 좀 하는 편인데요. 이렇게 돈도 빌릴 일도 없고 연체하거나 이런 게 자체가 없고 그냥 좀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좀 관리가 잘 돼서 그런가 그래도 뭐 그, 근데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까다롭고, 그래서 약간 그 개인 사업보다는 근데 장점이 뭐냐면, 일단 장점이 그 개인 사업은 그 어떤 모든 모든 소득의 책임이 그 개인에 있는데, 이제 법인은요, 이 그 회사와 나는 별개예요. 나는 그냥 회사에 고용된 대표일 뿐이야. 다만 여기 있는 주식회사라고 하죠. 주식을 내가 많이 갖고 있, 있을 뿐이죠. 그래서 법인은 법인 나름대로 세금을 따로 내고 나는 내, 내가 받은 소득에 대해서 바, 그 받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월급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월급을 조절하고, 그리고 비용 월급을 조절해서 받으면 내가 받은 소, 세금 어느 정도 세금 비율을 좀 그 조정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돈의 자산이 법인에 묶여 있는 거죠. 법인은 법인세만 내면 되거든요. 물론 어떻게 보면은 세금을 더 많이 낼 수도 있는데, 한 대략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이억에서 이억 이상? 이억 이상이 되면은 그냥 법인에서 그 법인세 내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이거는 뭐 제가 해본 건 아니고 그냥 계산해 본 거죠. 그래서 어 어떤 신용도도 가장 좋고 잘만 되면은 제일 좋은 게 법인이긴 해요. 그리고 매출 규모가 크다면 뭐 몇억 이상 규모가 난다면. 그래서 보통은, 그리고 비용 처리 범위가 개인보다는 더 넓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법인으로, 아, 법인으로 여러분 충분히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실 수 있거든요. <coughs> 뭐 에스아이 회사 같은 거 있잖아. 아니면 진짜 차려도 되지. 뭐 아이디어가 있어서 뭐 스타트업 같은 거 하셔도 되죠. 뭐 요 정도까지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확실히 이게 잘만 되면은요, 잘만 되면은 굉장히 좋게 봐줘요, 법인은. 근데 사실 뭐 그게 문제겠어요. 이거를 여, 이렇게 키우는 게 더 문제인 거지. 아무튼 어 뭐 하다 보니까 또 존나 길어졌네요. <laughs> 나 미치겠다. Too much talker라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임금에, 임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그때쯤 돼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 하고요. 뭐 질문이나 뭐 제가 모르는 근무 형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해주실 얘기가 있다면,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